출애굽기 3장 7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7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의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가진 수많은 단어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수많은 단어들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단어, 가장 위대한 단어, 가장 힘 있는 단어, 가장 생명의 단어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이라는 단어 안에는 이 우주도 담겨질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천지와 만물을 다 포함해도 하나님을 담아낼 수 없는 것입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라고 말할 수 있는 온 우주 가운데, 천지 만물 가운데 유일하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부르짖는 그 하나님, 우리가 찾는 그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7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을 보고 듣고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시요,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을 보고 듣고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시려고 합니다. 8절에 내가 내려가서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언제 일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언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제 내가 내려가서 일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을 듣고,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방문하게 하시는 방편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방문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그 역사 안으로 우리의 인생을 던져넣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반드시 결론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방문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 안으로 뛰어드는 순간이 기도의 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는 위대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것 중에 하나가 이 기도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방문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친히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뜨겁게 부르짖어 기도하는 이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